여러분들 이게 이모의 장례 할 것입니다. 이모의 장례는 간단한 그냥 조용히 치르기로 하고요. 장례는 난 일반 그냥 가급적 조용히 치르기로 하고 일반인 진행할 예정이며 화장을 할 예정입니다. 1월 15일 11시에 입관 예정이며 1월 16일 6시 20분에 발인할 예정입니다. 이후 인천가족공원 8시에 오전 8시에 인천가족공원 화장터에서 화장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추후 1차 장지가 이거고요. 2차 장지는 아직 미확정이며 결정되면 제가 영상으로 다뤄보겠습니다.